점심을 안 먹은 관계로 조금 일찍 밥을 먹으러 나왔는데요. 지금 가는 곳은 시먼딩에도 훠궈집이 많은데, 황가제국은 안 가고요. 여기 한코점이라고, 지난번에 여기가 좀 조용하고 괜찮더라고요. 여기는 주문 방식이 그 QR코드로 하는 거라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오실 분들. 여기 위치는 시먼딩 그 돈키 바로 위에 있어요. 찾긴 되게 쉬우니까. 저녁은 798원이고, 예. 여기도 무한 리필집입니다. 예. 2시간 무제한이고요. 예. 혼자 오시는 분들은 식사 추가 비용 100원이 더 있습니다. 예, 그거는 참고하셔야 돼요. 원래 황가제국이 유명하기 전에는 이 집이 사람이 엄청 많았거든요, 제가 알기로는. 근데 지금 이제 황가제국 쪽으로 사람들이 거의 다 몰리면서 여기가 조금 조용해졌어요. 예. 근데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좋더라고요. 여기는 일단은 그 세 가격이 세 가지 종류 가격이 있는데요. 가격이 다른 이유는 시키는 것마다 이렇게 그 소고기 부위가 고를 수 있는 게 좀 달라요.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좋은 부위를 먹겠다 그러면 제일 비싼 걸 주문하시면 되고, 대신에 막 음료수, 맥주 이런 거 다 무제한입니다. 예. 2시간 동안, 2시간 동안만 무제한이에요. 과일도 무제한이고요. 그 다음에 하겐다즈도 무제한이고요. 다. 예. 여기는 이렇게 QR코드를 줘요. QR코드. 예, QR코드를 주면 QR코드를 이렇게, 예, QR코드를 이렇게 누르면 번자, 간자, 영어 이렇게 다 돼 있어요. 이제 한국도 돼 있고, 지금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음식을 적당히 주문하라고 돼 있고, 여기 누르면 메뉴가 있어요. 메뉴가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시킬 거 되는데, 이렇게 누르면 여기 이제 시간이 있어요. 마지막에 그 5시 42분 30초까지 뭐 주문을 할 수 있어요. 여기 클래식 고기도 들어가면 일단 이렇게 먼저 좀 시켜볼게요. 아니, 하나 더? 일단 이렇게 시켜볼게요.
네, 이렇게 하면 일단 주문이 되는 겁니다. 예. 고기하고 야채하고 이렇게 왔고요. 한 번에 시킬 때 12가지 시킬 수 있습니다. 12가지 시킬 수 있고 2인분까지는 가능하고요. 그리고 한 번 시키고 나서 5분 뒤에 시킬 수 있습니다. 예. 오늘은 샤브샤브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. 이 원래는요, 쓰촨 지역에서가 이제 이 마라가 이제 쓰촨 지역의 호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백탕이라고 이거는 거의 이제 북경식이라고 보시면 돼요. 북경식, 몽고식. 예. 이거는 예전에 일단 하얀 백탕 같은 경우에는 쿠빌라이 칸인가? 그러니까 몽고족이었죠. 몽고족이 이제 중국을 점령을 할 당시에 두꺼운 큰 솥에다가 이제 양고기를 끓여 먹고 이런 이제 문화가 있었는데, 그때 이제 적이 침입해 오니까 그거를 끓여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없었어요. 그래서 그 왕이 요리사한테 이제 주문을 한 거죠. 주문을 했는데 당시 요리사가 빨리 먹을 수 있게끔 고기를 얇게 썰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준 게 이제 소위 북경식, 몽골식 샤브샤브의 그 시초라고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중국식, 몽골식이고, 대신에 이 쓰촨식, 사천식 이거는 원래 이 지역은 이런 뭐 소고기나 양고기나 이런 거를 먹었던 문화는 아니고, 돼지고기 중에서도 부속, 예, 부속을 이렇게 샤브샤브로 먹었던 게 이제 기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당시에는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우물 정자로 된 판에 자기가 갖고 온 고기를 이렇게 담궈 먹었다고 해요. 원래 처음에는 그런 판도 없었고 그냥 큰 솥에다가 같이 담궈 먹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는 누가 누구 고기인지 헷갈려가지고 싸움이 났다고 합니다. 싸움이 났다 그래가지고 우물 정자의 쇠판의 모양으로 된 거를 만들어서 네가 갖고 온 고기는 네 앞에 있는 데다 놓고 먹고 내가 갖고 온 이렇게 먹도록 그렇게 고안을 했대요. 가운데는 불이 제일 세기 때문에 공용으로 사용하게끔, 예, 그렇게 만든 게 사천식 훠궈의 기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마라탕은 원래 이 마라하고 이 홍탕, 백탕 이 맛으로 드신다고 생각하시는데요. 아니에요. 마라탕은 원래 이 소스 맛으로 먹는 겁니다. 소스 맛으로. 원래 이 국물은 안 먹었어요. 근데 이제 최근에 근래 이제 외국 관광객들, 특히 한국 사람들도 국물을 많이 먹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사골 육수라든가 이런 걸 섞어가지고 좀 떠먹게끔 만든 거지, 원래는 이 탕이 우리가 먹는 그런 탕이 아니고 이 뜨거운 탕이기 때문에, 원래 육수는 안 먹었습니다. 이 장맛으로 먹었어요. 장맛으로. 이 집은 <clears throat> 맛있어요. 맛있고 일단은 복적복적하지 않아서 좋아요. 환가제국은, 그리고 이 집은 브레이크 타임이 없어요. 없다 보니까 일찍 오든 조금 늦게 오든 상관이 없는데, 환가제국은 그 브레이크 타임이 있어가지고 거기 또 예약도 필수고. 근데 여기랑 거기가 뭐 특별하게 맛있다? 그것도 모르겠어요, 솔직히. 근데 거기는 이제 이런 QR로 이렇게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마 한국 분들한테는 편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, 적응되면 이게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는 뭐 외부 주류나 외부 음료에 대해서 제재가 없어요. 제재가 없으니까 그냥 편한 대로 갖고 와서 드셔도 됩니다. 네. 또 시먼딩이 아마 다 그런 룰일 거예요. 워낙 그게 좀 있어가지고. 사실 두 번 시켰는데 배불러요 벌써. 참고로 이 집 그리고 카드 안 됩니다. 이 집은 현금밖에 안 돼요. 봉사료 10% 따로 붙고요. 일단 혼자 온 거 차지하고 해가지고 한 1,100원? 한 44,000원에서 한 46,000원 사이 정도 나왔어요. 예.